그러니까 기술이 너무 뭉텅어리가
짜잔. 그거를 못 알아들어?
아니, 너 같으면 갑자기 어디에 그래 갑자기 흥분의 도가니 이러면 너 알아듣고 도가니탕 집으로 올 거야?
씨.
너 안 그러기만 해.
아, 흥분의 도가니 하면서 와야지. 아. 내가 좀 나랑 자, 자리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?
상관없어.
잠깐 이제.
대박 폈네.
이게 더블이야?
음, 거지 같다.
더블이 아니라 one 아니야? 뭐라고 하지? 더블의 반대말? One. 심지어 야한 모드 있는 거 알아?
그 사랑 나누기 이런 모드?
어, 어.
나 그거 봤거든?
해봤냐?
잘 너무 숭하던데?
그래? 아, 숭해? 나 많이 했는데. 이기네. <laughs> 무서워.
햄버거 다 먹고 불닭 물 끓이고 핫도그 데우는 중. 와, 우리 진짜 많이 먹는다.
근데 솔직히 다 먹을 수 있어.
야, 냄새 대박이야.
대박이야?
어. 이유진 비켜.
어, 어. 여기는 <laughs> 가만.
응. 헤헤헤.
가격이요? 어떤 가격? 물어보세요.
에이, 누구는 불닭볶음면 하고 있는데 쟤는 앉아가지고 지금 저러고 있고. 좋아? 에휴. 아, 이게 뭐야?
씨발 내가 찾아간다는 거 꼭 대기업 취직 부탁드려요. 아시죠? 저는 일 위 했어요. 따로 가면 안 돼요 진짜.
이게 개웃겨.
오케이, 고맙습니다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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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리액션이야?
돈 이렇게 버는 거다. 씨발.
우리가 새로운 조합을 만들어서 유튜브계 생태계를 파괴시키자.
부으면 되는 건가요?
어, 미쳤냐? <laughs> 부으면 너 Give me a, give me a, give me a, get you babe.
어?
어? 아, 까 이유진 아니야? Everybody, say follow me.
너 모르는 팝송이 없지?
아, 산타 할아버지. 에?
우와! 음. 오, 소리.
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어, 잔다 얘네. 어, 어. 어, 치트키 쓸래?
좋아.
<laughs> 치트키 어디?
뭐야, 치즈케이크 개 맛있었다. 너 집 되게 좋다.
둘이 뽀뽀 한번 해라. 오케이! 열정적인 키스.
확대해봐. 이거 탭 누르면 돼.
오, 오, 오.
음.
Dona. Mobina.
아, 왜 결혼 없냐고. 결혼했나? 내가 결혼시켰나?
어?
안 시켰을걸?
아, 이거 관계도 볼 수 있어.
아, 그래.
Quiff. Narfa.
어, 결혼했네?
Go.
뭐야? 헬, 헬. 와, 딱 됐어, 딱 됐어. Nice. Hell.
진짜 헬이다. 동시에 바다에 빠져 죽는 거임.
Nice. 아, 야, 좀 있어? 아, 그만 선택당해, 너. 야, 색깔 바꿀게.
라라라. 여기다 이제 마음에 드는 사람 두고서는
나 사랑해, 안 사랑해? <laughs> 나 사랑해, 안 사랑해?
바, 바다. 보건증 떼러 왔음.
끔찍해. 끔찍해.
잘 가. 아유씨.